네, 개발천선 계약 반갑습니다.
계약 반갑습니다.
자, 오늘 K리그를 사랑하는 팬들을 위해서 좀 재미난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이게 뭐냐면 썰집에서 준비한 우리만의 어, 시상식을
아직했거든요.
미리 보는 시상식.
한번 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게 준비가 돼 있나요?
K리그 시상식. 아, 오늘 영플레이어상 <laughs> 있고 mvp 있고요.
예. <laughs> 그렇죠. 영플레이어상. 아, 좋아요.
그 다음에 어, 득점왕, 도움왕 이렇게 네 개 분야에서.
예, 예, 예. 야, 이거를 무려 대본을 보지 않고.
네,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알겠죠.
<laughs>
공부 많이 했어요.
네, 그거 많이 했죠.
네네네. 이렇게 저희가 한번 뽑을 텐데, 어, 전적으로 저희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네,
그렇습니다.
사견이 들어가 있고,
네.
그렇죠.
뭐 어떤, 어, 외부적인 요인이 전혀 없음을 밝혀드리면서, 어, 비율이 이제 세 명이니까 이 대
이 대 일로 이제,
이 대 일.
일로 되는데, 특별한 카드가 한 장 있어요.
네.
어떤 카드인가요?
아, 슈퍼패스 카드가 우리 옆에 두 분이 있잖아요.
예.
두
네.
네네네네. 음.
분이 다 한 다른 선수를 선택했는데 저는 반대되는 선수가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음.
그럼 그 선수를 슈퍼패스 카드를 쓰면 바로 그 선수가 다음 라운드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음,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은 나는 이 선수를 꼭 올려야 되겠다.
네.
그러면 한 번은 무조건 올릴 수 있는 다음 라운드로.
네. 그렇죠.
야, 그러니까 한 번이니까 좀 각자 신중하게
네.
그렇습니다.
어떤 꼭 이 선수는 무조건 이거다 하는 선수를 예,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 그러면 영 플레이어부터 한번 가볼까요?
대부분 이게 팬심으로 적용되겠죠. <laughs> 네. 그렇죠.
이십사 강은 제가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일 라운드 최준과 이풍현.
최준 이풍현.
네, 울산현대 최준
음.
네, 수원 이풍현.
그리고 수원의 이풍영 둘 다 수비수죠.
네.
자, 뭐, 누굽니까?
최준!
최준, 너는 이풍현, 저는 최준!
저는 이풍현.
최준!
최준 진출.
네.
오, 어, 이상준, 허율.
어, 광주의 허율과 부산의 이상준.
네, 이상준.
네.
야, 좋아요.
아, 유이신 멤버와
음.
그렇죠.
챔피언십 결승전의 대결.
저는 이상준.
어,
이상준, 저는 허율.
음.
어, 그럼 제가, 저는 허율.
허율.
네.
허율.
허율 진출.
허율.
고재현, 김주성.
김주성. 둘 다 유이신 멤버거든요.
유이신 멤버죠.
네네네네네.
고재현은 대구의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네.
자, 한성규.
저는 김주성.
저도 김주성.
김주성이 요즘 또 많이 봤거든요.
그쵸.
네, 그럼 저도 김주성.
<laughs> 출전 기회를 많이 받기 때문에.
<laughs> 자, 박경배, 박태준.
박태준!
아, 이거는 뭐 저도 박태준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박태준,
네.
네.
박태준. 자, 그리고 이준석, 조영욱.
아, 이, 야, 이거 갑자기 경인더비.
인천의 이준석과 조영욱, 서울의 조영욱. 네, 저는 조영욱.
자, 우리 둘이 동시에 할까?
네.
하나, 둘, 셋.
조영욱.
이준석!
<laughs>
네,
왜냐면
조영욱이네요.
조영욱이 올라갑니다.
조영욱 할 줄 알고 그래도 한 표라도 준석이가 나와야 되니까.
예, 너무
<laughs>
예.
슬프잖아요.
자, 그리고 황태현, 박재우.
네. 아, 황태현.
아, 황태현, 박재우 둘 다 포지션이 똑같거든요.
오.
음.
그렇죠.
저는 황태현이야.
포항의 박재우냐, 대구의 황태현이냐.
전 그래도 출전 기회를 좀 더 받을 수 있는 황태현.
황태현.
나도 황태현.
자, 어, 몰표네요, 황태현.
네.
그리고 권혁규, 전세진. 하나, 둘, 셋. 전세진.
전세진.
<laughs>
자, 김소웅, 이수빈.
<laughs>
하나, 둘, 셋.
김소웅.
이수빈.
<laughs> 김소웅.
너는?
저도 이수빈 선수로 가겠습니다.
아, 이수빈.
네.
좋습니다.
어, 부전승으로 올라온 친구들이 있어요.
네, 이제
네.
그래서 이번에도 좌측부터 한번 해볼까요? 송민규랑 최준.
아, 이거 갑자기 동해안 더비가 됐어요.
네. 그렇죠.
아,
포항이냐 울산이냐.
울산과 포항. 음, 동해안더비네요.
송민규도 만만치 않던데.
네, 송민규 선수는 일단 작년에 출전
네.
음, 많이
기회를 많이 받았거든요.
맞아.
받아가지고.
측면 돌파 진짜 잘하고.
음,
네.
자, 동시에 한번 해볼까요, 이거?
공격수고.
동시에 하죠.
네, 준비. 하나, 둘, 셋.
송민규!
송민규!
송민규.
와, 몰표 왔네.
야! 아무래도 이 출전 기회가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감독님의 약간 신뢰를 좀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송민규 선수가.
음. 네네네.
음.
작년 같은 경우에 송민규 선수 활약이 어땠어요?
어,
작년에 송민규 선수가 이십구 경기에 나와서 이 득점 삼 도움.
어, 괜찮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시즌에 어쨌든 그 포지션 자리에 경쟁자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출장 기회를 보장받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근데 최준 선수도 사실은 뭐 올해 이제 더 기대가 되긴 하지만 그래도 좀 검증된 느낌은 송민규가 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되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들고요. 자, 그 다음 라운드는 이제 오세훈과 허율입니다.
와.
오세훈, 허율. 하나, 둘, 셋. 오세훈!
오세훈.
오세훈.
오케이, 오세훈.
오세훈이죠. 네.
오세훈은 뭐 어쨌든 그렇죠.
작년에도 검증을 받았고 좀. 네. 그렇죠.
작년에도 K리그 투에서도 좋은 활약을 했고 상무에 갔잖아요.
일곱 득점을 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올해 어떨까요?
어쨌든 상무에서도 이제 이십이 세 룰이 적용되기 때문에 붙박이 주전으로 나올 수 있지
음.
음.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오세훈 선수가 조금 이제 더 키우려면은 약간 조금 그 파워면에서 좀 보충이 된다고 하면 제이의 김신욱 이상의 좀 플레이어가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렇습니다. 정통 어쨌든 스트라이커이기 때문에.
근데 오세훈 선수는 키가 어떻게 돼요?
백구십삼인가 사가 돼요.
네.
아, 진짜 크구나.
그리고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머리가 작아가지고 실제로 굉장히.
머리 작잖아, 진짜로.
자, 조규성과 김주성.
조규성과 김주성.
와, 전북의 조규성이냐
전북의, 어.
서울의 김주성이냐.
김주성이냐. 야, 근데
일단 둘 다 출전 기회는 보장받을 것 같습니다.
예.
음, 하나, 둘, 셋, 조규성.
조규성!
조규성.
야, 조규성 좋아요.
예, 조규성 선수가 작년에 삼십삼 경기 나와서 십사 득점하고 사 도움 했대요.
음, 네, 안양의 돌풍에 또 한 몫을 해준 선수죠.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전북 이 초반에 아챔 경기나 이럴 때 보면 꼭 할 때는 출전을 했어요.
음.
선발은 아니더라도 출전을 했고 과감한 슈팅을 좀 많이 날리는 어떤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도 모리야스 감독의 좀 선택을 받지 않았나.
음.
그리고 김준범과 박태준.
박태준 포지션 경쟁이죠.
와. 그렇죠.
음,
공미, 둘 다 공미예요.
중앙 미드필더. 네.
음,
네.
김준범 선수는 일단 이제 인천으로 이적하면서 원래는 공격형 미드필더였지만 경남에서는 수비형 미드필더를 했단 말이에요. 다시 이제
음.
아.
인천에서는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를 보장받을 것 같습니다.
원래 자리로 온 거네요.
네.
하나, 둘, 셋.
박태준!
김준범.
아.
김준범.
김준범이 올라갑니다. 슈퍼패스 안 써요?
아, 아, 써도 돼요? 지금 써, 아, 이거 계속 하나, 한 번만 쓰면 되죠?
한 번, 한 번.
나 지금 씁니다.
요, 와, 박태준이.
아, 박태준이 올라갑니다. 여기서 슈퍼패스를 썼어요.
박태준 올라갑니다. 네.
근데 이제 김준범은 어떻게 보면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을 하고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고, 박태준 같은 경우는 일단 이미
네, 박태준이죠. 그렇죠. 음.
익숙한 팀에서.
성남이라는 틀 안에서 자신의 어떤 그 역량을
그렇죠. 세 번째 시즌제예요, 또.
네.
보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박태준 선수가 활약을 더 할 수도 있는 그런 면이
네.
그렇습니다.
있고, 또 김준범 같은 경우 조금 전에 이 존조가 얘기했던 대로 자신이 조금 더 좋아하고 자신 있는
맞습니다.
잘할 수 있는 위치에서.
포지션으로 올라왔고, 어, 앞쪽에 그래도 무고사라는 어떤 거대한 스트라이커가 있기 때문에 이 콤비 오히려
포지션 왔으, 어. 네.
무고사나 뭐 송시우가 케인데 이렇게.
또 어, 케인데, 케인데와 김준범의 저는 콤비도
케인데.
네.
big and small의 어떤 그런, 예,
<laughs> 비.
Big and small.
스몰의 어떤 조합도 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미지수인데 이게 정말 판도라의 상자냐 아니면
네.
음.
안정적인 박태준이냐의 싸움이었는데 어쨌든 슈퍼패스로 예, 박태준이
박태준이 올라갑니다.
네.
올라갔습니다. 자, 오현규, 조영욱.
슈퍼매치죠.
수원의 오현규랑 서울의
음,
서울의 조영욱.
조영욱.
둘 다 공격수지만은 좀 스타일이 다른 스타일이잖아요.
네.
오현규 같은 선수는 이제 힘으로 약간 버티면서 이,
음,
음.
이미 인정을 받았어요. 그 작년도에도 이제 힘으로 밀리지 않는다라는 평을 받았고, 조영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뛰어난 그 운동신경으로 치고 달리는 거, 순간적인 스피드, 이게 좋거든요.
음, 그렇죠. 그리고 생각보다 이 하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스피드도 있지만 슈팅력도 좋아서 어, 이 저는 두 선수 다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네. 음, 조영욱 선수 사담으로 일단 그 친척 삼촌이었나?
어렵네.
삼촌이 육상 선수
조영욱
맞아요.
출신이라서 네,
선수의
예.
그 피가 흐르고 있다고 해요.
어.
그래서 이 하체가 잘 보면 엄청 튼튼해요.
네.
그러겠죠.
예.
튼튼하고 약간 좀 길어요.
맞아.
약간 하체가.
그 뛰는 거 보면 스프린터가.
부럽다. 네, 나도 부러워.
<laughs> 진짜 부럽다.
응.
하나, 둘, 셋.
조영욱.
오현규!
오현규.
아.
와, 저는 어, 사실은 조영욱 선수가 못했다기보다는 새로운 또 스타 플레이어의 탄생을 응원하는
탄생을.
그렇죠.
마음에서 오현규 선수를 좀 응원해봅니다.
음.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보다는 수원이니까. 예.
<laughs>
자, <laughs> 박정인과 황태현.
<laughs> 그렇죠.
자, 공격수인 박정인, 수비수인 황태현.
아, 박정희. 아, 어려운데.
하나, 둘, 셋. 박정인!
황태현.
왜 안 해?
박정, 아, 저 고민 중이야.
고민 중이야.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박정현, 황태현.
아, 빨리 해.
황태현.
황태현.
야, 황태현이
그렇죠. 황태현.
네.
올라갑니다. 저는 박정인 선수의 고등학교 때 경기를 많이 봤는데 이 선수 사실은 적응만 좀 더 하고 기회만 더 받는다면은 지금도 훨씬 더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는 엄청난 좀 선수라고 생각을 하지만 황태현 선수가 결정이
황태현이 좀 더 출전 기회를 더 많이
출전, 예, 많이
그쵸.
받을 것 같습니다.
받았.
음.
네.
자, 그리고 이광연과 전세진,
전세진,
와.
최전방 공격수와 골키퍼의
골키퍼.
골키퍼.
대결인데요.
일단 이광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범수 선수가 이번에 경남에서 이적하면서 둘의 경쟁 구도가 될 것 같고요.
음.
음.
전세진은 이제 상무로 입대를 하면서 오세훈 선수처럼 좀 출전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무로. 아, 어렵다.
마음속에 결정되셨나요?
잠깐만요. 저 좀만 고민해 볼게요.
저는 결정됐습니다.
저도 결정됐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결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됐습니다.
이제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이광연.
전세진! 아, 이광연이
아.
아, 아무래도 저는 이광연.
올라갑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엄원상과 이수빈. 하나, 둘, 셋, 엄원상!
엄원상!
아, 어, 왜 엄원상이에요?
아,
엄원상이 출전 기회를 훨씬 더 많이 받을 것 같고, 그래서 광주가 팀 자체는 좀 약하지만 그래도 거기서 활약을 많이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음, 붙박이로 나오면서 이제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몰빵을 좀 받을 수 있는 팀.
그런 느낌.
맞아요. 그래서 선수가 이 사실은 출전기를 많이 못 받다 보면 뭐 심리적인 문제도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흔들릴 수 있는데 그래도 이수빈 선수가 뭐 잘 이겨낸다면 오히려 또 더 큰 활약을 할 수도 있고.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이수빈 선수가 이 년차 징크스가 또 있을 수 있어요.
아, 그거를 또
음.
네, 무시 못해요.
무시를 못해요, 프로 선수들은.
네.
자, 송민규,
팔 강 첫 번째.
송민규 대 오세훈.
오세훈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저 이제 어렵다, 근데 진짜.
여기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어.
마음의 결정을 했습니다.
저도 결정했습니다.
음, 저도요.
자, 하나, 둘, 셋, 오세훈.
송민규.
오세훈.
아.
오세훈이죠.
자,
왜요? 왜 오세훈이에요?
영플레이어상 자체가 활약과 기록 뭐 이런 기준이 중요하긴 하지만
중요하지만.
그것도 중요하긴 하죠.
거기에 또 이 스타성도 또 무시 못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오세훈 선수가 뭐 그래도 전 국민적인 어, 스타 중에 한
음.
아, 전 국민이에요?
명이고, 그럼요, 전 국민이죠.
어, 국민이었구나.
실제로 오세훈 선수 길거리에 다니다 보면 엄청 알아봅니다. 진짜로 불편할 정도로.
맞아요. 아, 그리고 키가 크고 눈에 띄잖아요.
일단 키가 눈에 띄어.
맞아요.
어쩔 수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조규성과 박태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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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 이제 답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저기 선생님.
거의. <laughs>
<laughs>
왜냐면 이제 슈퍼카드 한 장 쓰셨고.
네,
아,
<laughs> 예.
쓰셨고
사실 제가 여기까지 올린 이유는 어, 성남에서도 박태준 선수가 영플레이어상을 받을 만한 그 만큼, 예, 만큼 많이 올라왔다라는 걸 좀 말했고, 그랬기 때문에 또 박태준 선수가 좀 한 번이라도 더 얼로, 아, 그, 이렇게, 예, 노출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 거기 때문에, 네, 뭐 빨리 결정하시죠.
유일한 선수예요. 네. 노출이 되면은
하나, 둘, 셋.
박태준!
조규성,
조규성.
<laughs>
자, 그리고 어, 오현규와
황태현.
황태현.
오현규 선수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볼까요?
오현규 선수는 타가트는 붙박이로 갈 것 같고
음.
음, 맞아.
크르피치 선수랑 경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황태현은 지금 오른쪽 윙백에 장성원 선수가 있어요.
장성원.
이제 장성원 선수는 이제 프로 데뷔 삼 년 차인데 간간히 경기에 나왔던 선수. 근데 이제 황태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유이십 대표팀이라는 그런 큰 업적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대구에서는 황태현이 더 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쵸.
정리를 해보면은 어쨌든 수원의 유스로 키워서 각광받는 오현규냐, 어, K리그 투에서 활약을 보여줬던 K리그 원은 데뷔인 황태현이냐.
오현규냐? 네.
네.
자, 음, 하나, 둘, 셋, 오현규!
황태현이냐?
황태현!
오현규!
아,
누구였어요?
오현규.
아, 우리 둘이 목소리 크니까 안
오현규, 오현규 올라왔어요.
네.
네.
들려가지고. 자, 마지막 대결이네요. 엄원상과 이광연.
이광연.
이광연, 이광연.
유이십 멤버들 간의 대결.
그렇죠.
네.
싸움이죠.
근데 아무래도 유이십 멤버들도 유리할 수 있어요. 우리 인지도상. 그죠?
그렇죠.
인지도상
어.
인지도상.
유리하고 활약도 그렇게 뭐 나쁘지 않게 지금 K리그에서 두 선수 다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음. 그죠? 자, 하나, 둘, 셋. 엄원상.
이광연.
이광연.
와, 이광연
아, 이광연.
네.
선수가. 이 두 분이 이광연 선수를 굉장히 좋아하네요.
저는 여기 안 올라갔으면 이번에 슈퍼 슈퍼패스를 좀 쓰려고 했던 그
아, 그
아, 그
정도로
정도로.
정도로.
네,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음.
자, 그럼 이제 사 강입니다.
와.
영플레이어. 현재 오세훈 선수, 조규성 선수가 붙었고요. 오현규, 이광연.
네, 아, 쟁쟁합니다.
야, 야하.
와, 진짜 쟁쟁하다.
자, 그러면 일 라운드 오세훈과 조규성. 야,
와, 이거는 진짜
아, 어렵다, 어렵다.
이거 이십삼 세 이 또 투톱 경쟁에 있는, 원톱
그렇죠.
그렇죠.
경쟁에 있는 선수들인데 만났습니다.
여기서도 만났어요.
여기서 만났네, 진짜.
자, 이거는 뭐 두 선수는 따로 설명 필요 없고 바로 어, 개인적인 의견으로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훈, 조규성. 하나, 둘, 셋. 오세훈!
조규성!
오세훈.
오세훈이 결승.
오세훈이겠죠.
네, 오세훈입니다.
네, 오세훈이 결승.
자, 오세훈과 조규성 스타일이 뭐 비슷하면서도 다른 스타일이에요, 그죠?
음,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어, 그렇게 보여질 수
아니 근데 또 다른 면이 있어.
어.
있는데 일단 오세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등지는 플레이를 좀 좋아하거든요.
네, 맞아.
힘이 있고 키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등지고 다른 사람한테 내주는 스타일.
음,
그리고 조규성 같은 경우에는 좀 뛰는 스타일이에요.
그쵸.
뛰면서 예전에 이제 조재진 선수 같은 느낌을 저는 좀
음, 네.
어, 맞아요.
받았거든요.
오.
뛰면서 이게 공간 창출해주면서 원투 들어가는 그런 플레이를 즐기거나 아니면은 주는 척하면서 빵 때리거나 그런 느낌입니다.
어, 갑자기 조, 와, 조재진 오랜만에 축구판 슈가맨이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진짜 소환됐어요, 또.
<laughs> 그러네.
어.
어, 그래.
제가
제가 옛날에 진짜 좋아했거든요.
뭐예요? 진짜 뭐예요? 조진 선수?
사업하잖아요.
네,
사업해요.
예.
아,
야, 근데 정말 어떤 좀 아쉬운 선수죠.
진짜.
이 아파가지고 이제 그만뒀는데,
맞습니다.
옛날에 헤딩 내리 꽂을 때만 해도 진짜.
예.
아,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조규성이 좀 비슷하네. 이 조씨가 좀 그런 느낌이 있나 봐요.
음.
그래서 제가 같은 조씨이기 때문에.
아, 너도 조씨구나.
아, 존, 존, 아, 존 씨가 아니지.
<laughs>
존, 조, 조씨지.
아, 그렇습니다.
너무 달라.
<laughs>
조재진, 조규성, 조요한.
네,
아, 그러네.
야, 차이가 있네.
그렇습니다. 네, 골키퍼와 공격수의 대결.
오현규와 이광연.
그렇죠.
좋습니다. 준비.
전 결정했습니다.
하나, 둘, 셋.
이광연.
이광연.
오현규. 예, 이광연이 저는 올라갈 줄 알고,
이광연.
네,
네.
오, 그래도 오세훈, 아니, 이제 오현규 선수를 한번.
만약에 그냥 우리가 이렇게 안 했고 개인적으로 한 명을 뽑는다면 원픽
원픽.
나는 오세훈.
오세훈,
음.
저는 김준범.
김준범, 오, 전 박태준.
<laughs>
근데 왜냐면,
<laughs>
팬, 팬심, 팬심, 팬심.
왜냐면 이광, 그러니까 이광연 선수가 못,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이광연 선수가 영플레이어를 받으려면 일단은 강원이 뭐,
음.
잘해야죠.
어, 우,
활약을 해줘야 되고
어, 맞아.
우승은 아니라도 우승권 경쟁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본인이 선방이 영 점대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 계속 해야 되는데 골키퍼로 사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죠.
쉽지 않고 대신 반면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격수가 좀 유리한 거는 팀의
보여줄 수 있는.
보여주기가 많으니까.
성적도 어, 중요하지만은 뭐 예를 들면 정말 영플레이어상은 꼭 열 골 이상 안 넣어도 다섯 골 이상 넣어도 활약만 조금 보여준다고 하면은 유리하지 않을까.
어. 맞아.
그래도 저는 공격수가 어.
작년 김지현 선수가 받았는데 그 기록적으로 봤을 때 삼십 경기를 출전 못했거든요.
음. 음.
부상 때문에 이제 초반에 좀 골을 많이 몰아넣으면서 화제성이 있었고 그다음에 출전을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영플레이어상을 받았단 말이에요.
음, 받았죠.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그렇죠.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작년에 이 싸움을 했던 사람이 송범근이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골키퍼와 공격수의 대결인데 송범근 선수는 우승팀의 골키퍼인데도
아, 맞네. 예. 그러네.
우승팀
골키퍼였는데도 불구하고, 예.
불구하고 강원의 김지현 선수가 받았다는 거는 그만큼 골키퍼가 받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 않다.
어려운 거예요.
네, 그래서 결승전 오세훈과 <laughs> 이광연의 대결입니다.
이광연.
자,
자,
누구를 선택하실 건가요?
저는 이광연입니다.
이광연.
네.
와,
자, 존조의 선택. 가운데 있으니까 어, 그게 그만큼 무거운 거야, 어깨가.
이게 무슨 내가 찍으면은 받을 것 같은데.
어. 음.
저는 안 물어보나요?
아, 물어봤잖아요.
오세훈.
누구예요?
네?
누구예요?
우수후.
<laughs> 오세훈.
음.
자, 오세훈이냐 이광연이냐. 저는 이쪽에서 이광연을 선택을 했었지만
네.
음.
그래도 오세훈 선수가 영플레이어상을 받지 않을까
오세훈 선수가. 어, 야,
야, 그러면 우리끼리 만들어본
싶습니다.
개발천선의
썰집 영플레이어 수상자는 오세훈 선수입니다.
오세훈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빰빰빠밤. 자, 썰집 시상식 저희가 예상하는 영플레이어상 후보까지 만나봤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개하, 아, 뭐지?
개빠.
개빠.